안녕하세요. 뮤지컬 그리스에서 케니키 역을 맡은 임정모입니다. 저는 케니키 역을 맡았는데요. 우선 케니키 역에 대해서 살짝 설명드리자면 남들보다 조숙한 외모와 <laughs> 저희 고등학생들보다 좀 조숙한 외모를 갖고 있어요. 저희 둘이. 네. 그래가지고 이 외모도 캐스팅에 한몫하지 않았나 싶고요. 거친 뭐 티버드의 2인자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티버드의 실질적인 짱을 맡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제가 보여드렸던 모습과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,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연습실에 올 때 첫 느낌이 이렇게 연습하러 왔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어요. 사실 너무 행복한, 그냥 정말 저희끼리 놀러 온, 정말 고등학교에 온 느낌이어가지고 되게 행복했어요. 그냥 사람들하고 지금 많은 시간을 연습한 건 아니지만 굉장히 많이 친해진 것 같고, 그래서 저희 공연 연습에 들어가면 굉장히 행복한 연습 그리고 행복한 공연이 되지 않을까 벌써부터 기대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 또 그리스가 바뀌면서 All New 그리스로 바뀌면서 뭐 안무나 이런 음악적인 부분이 조금 바뀔 거잖아요. 그래서 굉장히 안무가 화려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<laughs> 연습하면서 서머 나이트 때 땀을 흘릴 줄 몰랐어요. 근데 굉장히 여러분들이 관객석에서 에너지를 많이 얻고 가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추억도 많이 얻고 가실 것 같고요. 그래서 보시면 정말 좋은 뮤지컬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많이 보러 와주세요. 네.